매주 기발한 무대를 선보이는 퍼포먼스의 천재 래퍼 이두혁.
나 죽을 때까지 제 노래 안 끝나니까요.
과연 그가 만들 팀은?
채나 씨 뒤로 붙으세요.
수락하겠습니다. 노주 오빠요.
이 달러는 나한테 안 돼. 정조. 예, 저희 마치겠습니다.
오케이.
예, 저희 마치겠습니다.
오케이.
그냥 같이 했었는데 저만 빠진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
이제 4명이야. 승미가 없기 때문에 더 잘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어?
승미 때문에 하지 못했던 거.
그지? 많은 것을 못했어. 더 세든지 더 야하든지 더 격하든지 더 과해하든지.
못할 수 있는 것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었고 할 수가 있는데 못하는 부분도 물론 있었어요. 너무 잘해내고 나간 승미기 때문에.
좀 나쁘게 생각하면 저 때문에 못한 거라고 하면 솔직히 기분 나쁘죠. 뉴토피아즈는 제가 없으면 안 돼요.
너 없어도 된다, <laughs> 승미야.
사실 승미가 있을 때 저희가 하지 못한 컨셉들이나 여러 가지가 좀 있었었거든요. 저는 사실 뭐 보여줄 기회가 이제 더 생긴 것은 맞죠. 그리고 아무래도 혼자 여자니까 주목을 받을 수도 있잖아요. 승미가 없어진 빈자리를 많이 안 느끼실 것 같아요.
심사위원님들께서 우리한테 그랬잖아. 다 보여준 것 같다고. 그렇죠. 과연 그럴까?
박살이 나더라도 깨지더라도 진짜 꼴등을 하더라도 다 보여주지 못했다는 것 자체를 심사위원한테 보여주고 싶었던 거예요. 계속 등수가 낮더라도 심지어는 제가 탈락하더라도 저는 그거는 못 참겠어요. 절대로 다 보여주지 않았어요.
누구 없어 어때? 비트 있게. 여보세요.
변승미가 빠진 뉴토피아즈 계속 승승장구할 수 있을까?
아, 그것도 괜찮다.
왜 쓰는 거예요?
어, 나쁘지 않아. 뉴토피아랑 같이 올라가려고 했어요?
아니요.
공주님이네 오늘. 우리 팀에 있었으면 이러고 평생 못했어. <laughs> 아, 나도 언니도 계속 이러고 있잖아. 아, 이런 옷을 벗지를 못한다. 딱 붙는 옷을. 다 밥도 못 먹고.
하나, 둘, 셋, 화이팅!
이번 팀은 매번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 기대가 되는 팀이죠.
네, 팀 이름은 그대로지만 변승미 양이 빠지고 4인조가 된 뉴토피아즈 나와주세요.
여보세요. 거기 누구 없어. Yeah. 누군가 깨었다면 내게 대답해.
서론이 길어 본론을 말해. 본론도 긴데 결론만 말해. 내게 제발 라이벌의식 같은 거 좀 갖지마. 믿음 과다 복용 나는 약한 남자. 거기 다른 클래스라도 빛을 세워. 날 부르겠지 넌 세워 입술 난 마치 Oh yeah You millennium right Yo Take it.
날 기억하는 사람들은 지금 모두
I can see girl just
오늘 밤도 편안히들 주무시고 계시는지.
밤이 너무 길 것 같은 생각에 아침을 보려 하네.
너와 같이 누구 아침을 볼 사람 거기 없어. Yeah, yeah.
누군가 깨었다면 내게 대답해줘.
Yeah, yo, come in. What? Say what?
넌 날개 잃은 여신. 널 보면 남자들은 멈칫 모두 놀라. 누구든 날 부러워할 걸 알아. 널 쉽게 대하진 않아. 너는 꽃 중에 꽃 네 곁에 벌처럼 날아. You drive me crazy I got you baby. 빈틈이 없어 너는 perfect lady. 뉴토피아 같은 우리 완벽한 team. Yeah, we fly like a bee.
누군가 깨었다면 내게 대답해.
We got it so fly, baby.
Yeah, yeah. 누군가 아침 되면 나 좀 일으켜줘.
We taking over NTPA, yeah, man.
박수 칠 때 떠났어야 옳지 않았을까? 사실 뉴토피아즈로서 보여줄 수 있는 건 거의 다 보여주었다고 생각해요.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팀을 꾸려서 이두형만이 주연이 아니라 노주가 주연이 되기도 하고 티나가 주연이 되기도 하는 팀들을 만났다면 어떤 느낌이었을까가 너무 못내 아쉬웠던 이 팀이 그나마 다시 힘을 얻을 수 있는 힌트는 노주 씨와 정조 씨가 달라져야 돼요.
두 분은 외모도 출중하고 가지고 있는 끼들도 많은데 자꾸 뒤에 이렇게 그림자처럼만 보여지는 게 너무 안타까워요. 다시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
지금까지 봐왔던 뉴토피아즈 무대 중에 제일 별로였던 것 같아요. 너무 산만하고 너무 지저분했어요. 너무 지저분했어요. 사실 여러 가지 무대 소품들을 사용했는데 왜 저기에 저걸 갖다 놨을까 하는 의구심이 들 정도로 뭘 얘기하고 싶은 건지 사실은 잘 들어오지 않았던 것 같아요. 퍼포먼스하고 노래하고 잘 어울려졌을 때 거기서 나오는 시너지 효과가 굉장히 큰 그룹이라고 봤었는데 오늘 그게 너무 보이지 않았었고, 앞으로 아이디어 떨어지시면 뭐 하실 거예요?
죽기 살기로 계속 생각해 놓을 겁니다.
<laughs> 근데 그게 마냥 좋을 수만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제 말은 음악에 더 중심을 두시고 음악이 더 잘 보여지게끔 해주시면 네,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네.
변승미 양이 빠지면서 그런 어떤 특별함도 좀 같이 빠져나간 듯한 느낌? 더 아쉬워지면 안 되잖아요, 지금. 그쵸?
예.
이도 역시 네, 잘 만들 수 있죠?
예. 아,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그럼 뉴토피아즈의 누구 없소 이 점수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점수 보여주세요.
감사합니다.
할 게 없는 거예요.
아, 이게 에이스 팀이 이렇게 깨지나? 난 사실 얘가 빠졌어야 돼.
어? 얘는 딴 데 가서 좀 하고.
얘가 빠졌어야 돼. 얘가 빠지고 딱 뭔가 되게 좋았는데 그러니까 진짜 딱 업타운 같지 않아? 느낌이?
근데 이제
변승미 있을 때. 변승미 있을 때.
그렇지.
응.
아, 진짜 승미 얘기 계속 나와서 좀 짜증났어.
어쩔 수 없이 업고 가야.
우리가 그거 원래 생각했었잖아.
근데 어차피 지금 싸우는 게 진짜 싸우는 거야.
맞아, 맞아.